GEO 데이터를 사용하다 보면은 예전에는 없었던 이모티콘이 나타나는데 GEO2R이라는 그런 버튼이 있어요. 그걸 이용하면 데이터를 다운로드해서 분석하기 전에 한번 이렇게 간단하게 분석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는데 이제 그걸 사용하는 방법을 한번 알려주려고 해요. 예제로 사용한 데이터는 이제 제가 지금 췌장암 데이터를 갖고 뭔가를 진행하고 있어서 그때 받은 데이터를 한번 활용해 봤습니다. 그러니까 췌장암 그 발현 데이터도 마찬가지로 GEO에 있는 데이터입니다. 우선은 GEO 사이트에 들어가서 pancreatic cancer라고 쓰면은 굉장히 많은 그런 expression data가 나타나는데 그 중에서 GSE 132956을 사용했어요. 그것은 이제 이런 제목으로 연구가 진행된 연구입니다. 그래서 pancreatic ductal adenocarcinoma와 normal tissue에서, 그러니까 normal이 5케이스, tumor가 10케이스로 되어 있는 데이터예요. 그래서 왼쪽에 보면은 이거는 이 데이터에 대한 요약이 되어 있는데 이 데이터는 아직 논문으로는 publication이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제 이 데이터를 한번 갖다 써볼게요. 그래서 아래 보면은 플랫폼에 대한 정보가 있고 샘플이 15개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걸 이제 버튼을 more를 클릭해서 보면은 이런 식으로 각각의 실험이 이렇게 되어 있다. 그래서 위에 있는 10개가 tumor고 아래에 5개가 normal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밑에 내려가 보면은 그 실험의 리스트 아래에 보면은 Analyze with GEO2R이라는 버튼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뭔가 처음에 진짜 array 데이터로 연구를 시작할 때는 이것이 없었기 때문에 궁금해서 눌러봤더니 이런 화면이 뜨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룹을 일단 지정하고 나서 분석을 하는데 이 기본은 서로 다른 두 개의 그룹, 물론 그룹을 더 정의할 수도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실험한 거는 그룹을 두 개인 경우로만 했어요. 사실은 이제 그룹이 만약에 stage별로 그러니까 processing을 보는 그런 데이터라면은 stage별로도 뭔가 이렇게 나눠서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세 그룹도. 그러니까 define group이라는 건 user가 하는 거니까 저는 여기서 두 그룹으로만 정의를 했어요. 그래서 define group을 누르게 되면은 데이터를 grouping 하게 되는데 일단 cancer라는 이름으로 정의를 하고 10개의 샘플을 선택을 해요. 이건 마우스를 이용해서 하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cancer 선택하고 나면은 나머지 5개를 normal로 해서 선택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다른 칼라로 이렇게 하이라이트 시켜줍니다. 그럼 이렇게 두 그룹 간의 차이 있는 유전자를 한번 선별해 보겠다라는 그걸 정의한 거고, 그렇게 그룹이 정의되고 나면 Analyze라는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processing 시간이 좀 걸려요. 그래서 GEO가 처리되는 중인데 이렇게 processing이 되는데 이후에 보면 뭐 여러 가지 또 버튼이 있거든요. 그래서 옵션으로는 뭐 데이터를 선별할 때 significance를 얼마로 하겠다든가 뭐 이런 거를 변화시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user 마음대로. 근데 지금 여기서 기본적으로 뭐 significance는 뭐 0.05를 기준으로 하고 그리고 multiple comparison은 뭐로 하겠다라고 디폴트로 잡혀 있는 게 있는데 그냥 저는 그걸로 실행을 했습니다. 그럼 결과가 나오게 되는데 결과가 많이 나오죠. 그래서 이거는 각 유전자별로 지금 그 유전자 개수를 아까 확인하지 않았는데 뭐 2만여 개가 될 거예요. 그 각각에 대해서 significance가 나와 있어요. 근데 significance를 나타내는 값으로는 우리가 각각 하나의 샘플에서 할 때, 하나의 실험에서 할 때 사용하는 그 일반적인 p-value, 그 다음에 adjusted p-value, 유전자가 2만 개 정도 되니까 multiplicity problem이 발생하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adjust 시키는 p-value, 그 다음에 T통계량, B통계량, log fold change 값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각 유전자들의 그 위치, chromosome 상에서 위치가 나와 있는데 이 데이터는 우리가 연구할 때 조금 사용하기가 좀 그랬던 게 뭐냐면은 유전자 심벌이 없어요. gene symbol이 없는 데이터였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플랫폼 정보를 가지고 심볼을 나중에 매치시켜도 되긴 합니다. 근데 지금 이 데이터에서 나와주는 분석 결과에는 심볼은 나타나 있지 않아요. 그래서 이 데이터를 우리는 이걸 가지고 다음 연구를 진행하고 싶으면 다운로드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download full table을 해서 이걸 엑셀에다 저장해가지고 나중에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위에 보이면 데이터를 분석한 걸 탐색적으로 보여주는 그래프가 여러 개 있는데 이것도 이제 한 번씩 볼게요. 이거는 이제 유전자 유의성 기준 선택하는 거 앞에서 얘기한 옵션에 있는 메뉴예요. Multiple comparison 어떻게 할 것이냐 하는 것에 대해서 이제 여기서 선택한 게 벤자민 호크버그 테스트, 그러니까 First Discovery Rate를 사용한 거예요. 근데 다른 거, 본페로니 같은 거 사용해도 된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significance를 0.0을 기준으로 했다. 근데 이거를 나는 다시 바꿔서 reanalyze 해도 된다는 얘기죠. 저는 지금 그 디폴트로 되어 있는 대로 분석한 것을 가지고 이제 해석을 할 건데 위에 있는 plot 중에서 가장 앞에 있던 게 volcano plot이에요. 이거는 보는 방법 알 거예요. Log to fold change가 X축이 되고 Y축은 p-value를 마이너스 미수를 10으로 한 logarithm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logarithm을 했으니까 이 값이 크면 클수록 significance가 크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fold to change라는 거는 결국은 더 양쪽 극단으로 갈수록 차이가 많이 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파란색으로 된다는 건 down regulate 됐다는 걸 의미하고 빨간색으로 나타나는 건 up regulate 됐다는 걸 의미하는데 significance gene을 고를 때 너무 많은 게 지금 select 됐잖아요. 이 파란 부분, 빨간 부분. 이럴 때는 user들이 조절을 할 필요가 있죠. adjust p-value의 그 기준을 좀 더 올라갈 수 있도록 하고 fold change도 마찬가지로 더 양쪽으로 몰아서 더 많이, 아, 더 많이 아니라 더 적게, 그러니까 더 highly significant 한 것만도 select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나오는 거는 이제 mean difference plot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두 군 간의 평균을 0으로 해서 요 라인을 기준으로 해서 양쪽으로 difference가 얼마나 차이가 있느냐죠. 두 그룹 간의 차이가. 그랬을 때 보면 이 빨간 거나 파란 거는 다 차이가 많이 난다는 의미가 되겠죠. 그러니까 빨간 점과 파란 점으로 나타난 거는 파란 점은 down regulate 더 많이 됐다. 그러니까 이것이 이제 tumor를 기준으로냐 normal을 기준이냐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데이터에서 어떻게 설정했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거예요. 그 다음에 이게 빨간색으로 표시됐던 건 upregulated gene이라는 표시예요. 여기서도 보면 volcano plot이랑 동일하죠. 너무 많은 gene들이 select가 되죠. 그 다음에 나오는 거는 이거는 UMAT plot이라고 먼저 슬라이드에서 한번 본 적이 있어요. 이거는 주성분 분석이랑 비슷한데 그 많은 유전자 중에서 중요한 component 두 개를 골라서 그걸 X축과 Y축으로 하고 15개의 실험을 뿌렸을 때 얘네들이 얼마나 잘 classify 되냐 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초록색 점은 healthy, 그러니까 나는 normal로 했던 데이터고 그리고 파란색은 cancer 데이터예요. 이 보면은 두 개의 그 주성분에 의해서 잘 분류가 되어 있죠. 그러니까 이 주성분이 뭐냐를 갖고 해석하는 것도 또 연구로 진행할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해요. 그리고 이걸 어떻게 고르느냐 하는 것도 또한 주제가 될 수 있죠. 그 다음에 보면은 significant gene에 대한 개수를 나타내 주는데 여기서 limma라고 나온 거 보면 아, 얘가 significant한 gene을 고를 때 limma 라이브러리를 이용했구나 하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adjust p-value를 0.0을 기준으로 했을 때 9244가 걸러졌다는 얘기예요. 아까 우리가 volcano plot이나 mean difference plot에서 봤을 때 빨간 점, 파란 점이 굉장히 많았잖아요. 그 plot, 그 점들을 합하면 9244개 정도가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거는 이제 엑셀로 분석 결과 significance 정보를 갖고 있는 데이터를 엑셀에 저장한 거예요. 처음엔 엑셀에 나오지 않고 텍스트 파일 형태로 아마 얘가 주는 것 같아요. 다운로드 할 때. 근데 그걸 엑셀로 옮겨서 처리를 한 거죠. 근데 보면은 이게 ID를 이런 식으로 표시하고 adjust p-value, p-value, t통계량, b통계량, 여기 샵이 나타난 거는 제가 셀 크기를 작게 이렇게 줄였기 때문에 그렇고 셀 크기를 늘리면 실제 값이 나올 거예요. 그 다음에 그 gene의 위치, 또한 또 위치에서도 정확하게 그 정보가 나와 있죠. 또 이거는 차후 연구에 또 사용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 사용했던 데이터도 그 Pancreatic cancer인데 이거는 논문이 실린 거예요. Cancer Science에 실렸던 데이터인데 지금 샘플이 30개로 되어 있죠. 그래서 데이터를 요약해 보면 그룹은 cancer가 17개, normal이 13개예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룹을 define 했어요. Cancer 17개, normal 13개로. 그러니까 밑에 슬라이드가 밑에 이렇게 스크롤 내리면 데이터가 다 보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analyze 한 결과를 보게 되면은 그렇게 grouping하고 또 마찬가지로 ID, adjust p-value 뭐 쭉 나오죠. 근데 여기엔 gene symbol이 있어요. 그래서 대부분 논문 쓸 때 이렇게 보고를 할 때는 gene symbol을 우리가 많이 이용하거든요. 그리고 이 심볼을 풀어 쓴 gene description. 근데 이것이 여기에 해당이 되는 건데 그런 데이터를 같이 받아놓으면 나중에 이렇게 사용하기가 좋겠죠. 그리고 여기서도 이제 그림을 보게 되면은 그림종을 보게 되면 volcano plot과 mean difference plot을 함께 넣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많은 significant gene들이 select가 됐어요. 이것도 significance를 좀 조절해서 highly significant한 gene만 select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UMAT plot을 보게 되면 이것도 이제 중요한 성분, 첫 번째, 두 번째 성분에 의해서 두 개의 그룹, 그러니까 cancer와 normal의 그룹이 분류가 되긴 하는데 초록색과 파란색이 몰려 있죠. 근데 이건 보면은 어떻게 보면 Y equal X축이 아니라 <clears throat> 이 classify가 그냥 중요한 X축을 기반으로 했을 때 중요한 첫 번째 요인에 의해서만 이렇게 쭉 올려도 두 개가 분류가 되죠. 그러니까 이런 것도 이제 연구할 때 고민을 해보면 될 거예요. 요 성분이 뭔지, 요거를 이루는 유전자가 어떤 조합인지. 결국은 이게 유전자의 조합에 의해서 만들어지잖아요. 그 조합 하나만 있으면 두 개의 군이 분류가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제 어떤 single marker를 찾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조합된 마커를 찾게 되면 그걸로 굉장히 정확하게 classify가 된다라는 걸 보이는 것도 뭐 좋은 연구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significant한 gene 요 adjust된 P 값을 기준으로 해서 봤을 때 너무 많은 유전자가 선별이 됐죠. 그러니까 22,000개 중에 19,000개가 선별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기본적으로 너무 classify가 잘 되는 expression을 갖고 있다고도 생각할 수 있고 아니면은 이제 이 안에서 다시 subset을 찾는 방법도 있을 거예요. 이것도 결과를 다운로드해서 엑셀에 저장한 파일입니다. 그리고 결과를 다운받을 때 추가하는 항목을 보게 되면은 이렇게 여러 가지를 우리가 선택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이제 이렇게 adjust p-value랑 지금 들어가 있는 것들은 이런 값들이었거든요. 근데 논문을 쓸 때 선택된 유전자들을 가지고 우리가 이거에 대한 GO term을 정리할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DAVID 같은 그 사이트를 이용해 가지고 그러니까 각 유전자, 선별된 유전자들의 function을 그러니까 annotation 한 정보를 같이 주거든요, 추가적으로. 그런데 여기서는 보면은 우리가 어떤 그 유전자들의 정보를 선택할 수 있을 때 GO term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function, process, component가 다 있어요. 그래서 보통 이런 거를 선택해서 하게 되면은 조금 더 정리하기가 좋겠죠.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이 이런 것이 있어요. 이렇게 필요한 그 profile graph라는 것, 아까 GEO2R, 그 다음에 옵션, significance를 조절할 수 있는 옵션이고, 그 다음에 profile graph라는 거는 그 원하는 그 유전자의 발현 패턴만 그래프로 탐색을 해볼 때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내가 A 23, 뭐 gene ID를 이렇게 넣었어요. 근데 여기엔 gene symbol을 넣는 게 아니라 다운로드 받은 데이터에 보면 여기에 있는 아이디 있죠. 첫 번째 column에 있는 요 값을 갖다 넣으면 돼요. 그래서 넣었더니 이 gene은 이제 highly significant 하니까 맨 위에 있었던 gene이잖아요. 그런데 걔가 어떻게 두 그룹 간의 차이가 나서 significant 했는지를 보면은 얘가 cancer에서 up regulate 되고 normal에서 down regulate 됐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근데 gene symbol을 보면은 이런 gene이었다라는 걸 확인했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를 더 해봤는데 이때도 마찬가지로 그 다음에 있는 거였던 것 같은데 했더니 이거는 이제 반대로 cancer에서 down regulate 되고 normal에서 up regulate 된 gene이었다. 그런데 이 gene의 symbol을 보니까 뭐 이런 gene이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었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예를 한번 볼게요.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건 Carcinogenesis 2022년 최근에 실린 그런 데이터인데 이 데이터도 normal과 이제 cancer 데이터에서 본 건데 지금 volcano plot 보면은 진짜 많은 유전자들이 select가 됐죠. Mean difference plot도 그렇고. 그런데 보면은 UMAT plot을 보게 되면은 이 두 개의 그룹이 막 엉겨 있어요. Classify가 되게 어렵죠. 뭐 이런 거는 이제 한번 나는 classify가 잘 되는 한번 factor를 찾아보겠다 하는 또 어떤 도전의식을 줄 수 있는 그런 결과라고도 보여져요. 그냥 이거 보고 아, 얘는 classify하기가 어렵겠다 이게 아니라 이 지금 여기에서 한 방법으로는 이렇게 classify가 됐지만 정말 어떤 조합, 유전자 조합을 잘 찾으면, 잘 찾아서 이런 plot을 그렸을 때 빨강, 아니 파랑색과 녹색이 잘 분류가 되는 어떤 그런 조합된 마커도 찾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이것도 13,000개 정도의 유전자가 선별이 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결과를 다운로드한 그런 데이터 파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GEO2R을 이용하게 되면은 옛날에는 microarray data를 이용할 때 데이터를 다 다운받아서 사용했어요. 그러니까 원시적으로. 그 다음에 편하게 됐던 게 뭐냐면 get GEO인가를 이용해서 그 function으로 그냥 GEO number만 쓰면 바로 프로그램을 실행하면서 다운받을 수 있었죠. 그것도 이제 제가 microarray를 이용해서 significant한 gene을 고르는 그런 동영상이 있어요. 그래서 그것이 인터넷만 되는 환경이 있다면 그냥 웹상에서 그 공용 DB에서 그 function 하나로 데이터를 바로 받아요. 예전에는 그걸 내가 local에다가 받아놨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좀 편해지더니 또 요즘은 GEO2R이라는 걸 넣어서 내가 1차적으로 한번 데이터를 탐색해 보는 거죠. 내가 이 데이터를 사용할 것인지 안 할 것인지. 예전엔 그걸 원시적인 과정을 거쳐서 탐색해야 됐다면 이제는 그냥 GEO2R을 이용해서 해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아쉬운 것은 모든 데이터에 GEO2R이 제공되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GEO2R이 제공되는 그런 dataset은 한번 탐색해 보기에 훨씬 수월해졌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